고양시 일산3동 주민자치회는 지난 8월 3일 일산 서구청 소년수련관과 공동주최로 내 아이를 위한 진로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특강은 제11회 후곡 교육문화축제의 세부 사업인 메디치넷 학술제의 일환으로 주민자치회와 관내기관이 협력하여 지역사회의 교육 발전을 이끌고자 실시하였습니다. 일산3동은 관내에 4개의 학교와 380여 개의 학원이 밀집되어 있는 고양시 대표 교육마을로 사전 접수한 관내 100여 명의 학부모가 특강에 참여하여 교육마을의 뜨거운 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윤기남 주민자치회장은 일산3동 주민자치회는 교육 컨텐츠 활성화에 대한 주민의 높은 수요를 실감하여 이에 걸맞은 다양한 주민교육자치 공동체를 조직하여 후곡마을에 특화된 주민자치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지역 조직과 협업을 통해 청소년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키울 수 있도록 돕겠다 고 하였습니다.
오늘 날씨도 이렇게 더운데 자녀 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일산3동 주민자치회는 올해 9월 29일 일요일 후동공원에서 후곡교육문화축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축제는 주민이 주인이 되고 주민자치회와 서구수련관과 함께 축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일산3동은 관내 2개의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 고등학교, 청소년 수련관이 위치해 있고 380여 개의 학원이 밀집되어 있어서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하는 고양시 대표 교육 마을입니다. 그래서 축제명도 후곡교육문화축제라고 정했습니다. 일산3동 주민자치회는 교육 콘텐츠 활성화에 대한 주민의 높은 수요를 실감하고 함께 꿈꾸고 함께 키우는 온마을 배움터라는 슬로건을 세운 후 다양한 주민교육자치 공동체를 조직하였으며 지역 조직과의 협업을 통해 지역 네트워크를 활성화하여 후곡마을만의 특화된 주민자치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또한 우리 일산3동에 소재해 있는 서구청 수련관은 참으로 우리 마을이 보물입니다. 훌륭하신 관장님과 직원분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청소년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발휘하고 키울 수 있도록 노력하고 계십니다. 오늘 학부모님들을 모시고 학교 실정에 맞는 맞춤형 전략 특강을 해주시는 최영기 선생님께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특강이 자녀분들 교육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4년 제11회 후곡 교육문화축제는 9월 29일 후동공원에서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5시간 동안 약 17개의 체험 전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라인댄스 등 6개의 문화예술 공연과 푸른고향 나눔 장터, 먹거리 장터 등 부대 행사를 할 예정입니다. 일산 3동 주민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겠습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 3동 주민자치회는 지역 사회의 발전과 주민들의 복지를 증진하기 위해 윤기남 회장님을 비롯하여 회원들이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이들은 지역 내 다양한 사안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프로젝트를 기획하며 주민들의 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또한 주민자치회는 지역 사회 문제 해결과 예방, 자원을 활용한 사회 발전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지역 사회의 중요한 기반이 되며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지역 발전을 이끌어 나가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 3동 주민자치회는 지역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함께 지역사회를 더욱 번영시키기 위해 지원과 협력이 필요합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일산 3동 주민자치회는 많은 활동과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사안에 대한 의견을 수렴하고 주민들의 소리를 대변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또한 예방과 사회 발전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는 지역사회의 중요한 모습이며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지역 발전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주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지역사회를 더욱 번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주민자치회의 활약에 대한 지역 주민들의 관심과 지원과 협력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